안녕하십니까. 미래자산관리연구소의 신상열 소장입니다. 오늘은 청년창업사관학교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청년창업사관학교는 만 삼십구 세 이하의 대표님들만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창업 초기 삼 년이 안 된 기업들이 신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청년창업사관학교는 이 입교를 하게 되면은 최대 일억까지 지원이 나옵니다. 그러면 실은 우리가 이 청년창업사관학교가 아닌 일반 중기부 알앤디 과제에 비해서 상당히 합격하기가 쉬운 것은 아닌데 이 사업계획서나 이 신청서의 양식 자체가 짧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은 창업성장 기술개발 사업이라고 있습니다. 창업성장 기술개발 사업이라고 있어요. 중기부에서 주관하는 그 사업 같은 경우에는 일 점 이억을 주거든요. 일 년에 연구개발 비용으로. 그런데 상당히 많은 사업계획서와 정말 혁신적인 아이템과 기술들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이 청년창업사관학교, 청년창업사관학교 같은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사업계획서도 짧고 아이템의 아, 난이도도 디딤돌 사업보다는 조금은 덜 고도화를 요구하기 때문에 우리 청년 삼십구 세 이하에 해당되시는 예비 창업자분들이나 초기 창업자분들은 반드시 도전하셔서 이 청년창업사관학교에 입교하셔서 거기에 따른 또 창업 준비를 충실하게 이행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화면을 넘어가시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부분입니다. 그래서 보시다시피 만 삼십구 세 이하의 대표님들이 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창업 삼 년 이내인데 사업자가 등록이 없으면 어떡하죠? 사업자 등록이 없어도 가능합니다. 아시겠죠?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창업 후 삼 년 이내인데, 창업 후 삼 년 이내인데 사업자 등록이 없는 예비 창업자분들도 가능합니다. 이 예비 창업자분들은요, 만약에 사업이 선정된다 그러면 사업에 선정되고 나서 협약 이전에 사업자를 내시면 됩니다. 법인 사업자의 경우에는 조금 시간이 걸리겠지만 개인 사업자의 경우에는 요즘에는 홈택스에서 하루면 사업자를 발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비 창업자분들도 가능하시다는 거, 아이템이 있다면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정부 지원금이 최대 일억 원입니다. 제가 아까 비교해서 말씀드렸어요. 중기부에서 주관하는 창업성장 기술개발 사업이라고 있습니다. 디딤돌 사업이라고 있는데 이게 일 점 이억을 줍니다. 그러면 디딤돌 사업 같은 경우에는 창업 칠 년 미만이면서 창업 사업계획서도 스물다섯 장에서 삼십 장 정도를 써야 되거든요. 그럼 생각해 보시면은 청창사 같은 경우에는, 줄여서 우리가 흔히 청창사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청창사 같은 경우에는 열 장 내외이기 때문에 짧은 사업계획서와 그리고 비슷한 금액을 준다 그러면 사실은 훨씬 더 많은 지원을 해주는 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실질적으로는요. 총 사업비의 칠십 퍼센트 이하고요. 나머지 삼십 퍼센트는 어, 자비 부담입니다. 민간 부담금이라고 그러거든요. 내용에 대해서는 뒤에서 제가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원금만 주는 게 아니라요. 이 네 가지로 제가 한번 나눠봤는데요. 자, 한번 번호를 보시면 정부 지원금 주고요. 그 다음에 입교를 하게 되면 창업 인프라를 구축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은 이 부분도 대단한 혜택이라고 저는 보거든요. 그러니까 만 삼십구 세 이하의 사업화에 필요한 창업 공간 네 명까지 들어갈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제품 개발 장비 등을 무상으로 지원을 받을 수 있다는 얘기죠. 이렇게 사실은 굉장히 도움이 되겠죠. 그 다음에 실질적으로 이걸 일 년 동안 수행하게 되면 정부에서 창업 교육이나 사업화 코칭을 해줍니다. 그런데 우리가 흔히 예전에 정부 교육 생각하면은 공교육 생각하면 사교육보다 떨어진다 이런 편견이 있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이 창업교육이나 사업화 코칭에서 들어가시는 분들 역시 전문가이기 때문에 일 년 동안 역시 또 이분들의 코칭을 받고 멘토링을 받으면서 우리 대표님들이 한 단계 더 뭐 할 수 있다? 예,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사실은 이 교육 및 코칭도 무시 못하는 부분입니다. 네 번째, 측정이나 제품 설계, 시제품 제작 등을 또 지원을 해줍니다. 자, 그래서 크게는 이 네 가지 혜택들을 다 누리실 수가 있다는 얘기죠. 자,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자, 언제가 마감이냐면 이월 사일이 마감입니다. 그래서 충분히 지금도 지원 대상, 지원 내용 확인하시고 충분히 도전하실 수 있다는 거. 자, 포인트 하나 말씀드릴게요. 가장 헷갈려 하시는 부분입니다. 총 사업비의 구성인데요. 총 사업비는 정부 지원금하고 입교자 부담금이 있습니다. 이걸 갖다가 우리가 흔히 음, 민간 부담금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민간 부담금이라고 이야기를 하더라. 현금하고 현물인데요. 현물은 인건비라고 보시면 됩니다. 대표자의 인건비를 처리하는 게 바로 현물이다. 총 사업비가 일억이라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그럼 정부 지원금은 칠천이죠. 근데 이게 제가 몇 프로라고 아까 말씀드렸냐면 칠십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일억이 곧 다시 말씀드리면은 총 사업비의 칠십 퍼센트가 돼야 되는 겁니다. 그럼 일억을 영 점 칠로 나누셔야 되는 거죠. 반대로. 그래서 다시 정리하면 일억 사천이백팔십오만 원이 총 사업비가 되는 것이고 여기에 칠십 퍼센트인 일억이 정부 지원금이 되는 거죠. 그러면 나머지 삼십 퍼센트, 나머지 삼십 퍼센트는 어디 갔겠어요? 자, 화면 보시면은 이게 총합해서 삼십 퍼센트잖아요. 이게 바로 민간 부담금인 입교자 부담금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헷갈려 하시는 부분이 이 부분이기 때문에 조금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총 사업비의 칠십 퍼센트를 지원한다. 다시 한번 총 사업비의 칠십 퍼센트를 지원한다. 그 칠십 퍼센트가 얼마까지다? 정부에서 주는 게 일억이다. 칠십 퍼센트가 일억이니 백 퍼센트로 하면 어, 일억 사천이백팔십오만 원이 되겠죠. 그럼 일억 사천이백팔십오만 원에서 나머지 금액이 일억 원을 뺀 나머지 금액이 우리의 이제 민간 부담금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십 퍼센트는 현금, 이십 퍼센트는 현물이니까 실질적으로는 제가 이 현물은 인건비로 처리를 할 수 있다라고 그랬고요. 그럼 나머지 현금 천사백만 원만 비용이 있으면 충분히 우리가 이 사업의 민간 부담금을 내서 정부지원금을 탈 수가 있다는 얘기죠. 혹시 또 현금이 없다, 천사백만 원이 없다. 물론 그럴 수 있어요. 청년 대표님들이 지금 막 창업하는 시기에 어, 들어가는 돈들이 많지 않습니까? 중기부에서 대출을 또 받을 수가 있습니다. 융자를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천사백만 원이 없다라고 포기하지 마시고 기보를 가시던 기술보증기금, 기보를 가시든 중기부를 가시든 특히나 기보 같은 경우에는 언제든 수시로 갈 수 있으니까요. 이 합격증 들고 가세요. 그러면서 천오백만 원 대출 안 해주겠습니까? 그죠? 예, 요거 없다고 포기하지 마시고요. 예, 반드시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총사업비 구성 예시 아시, 아시겠죠? 예, 반드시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월 사일까지예요. 근데 시간을 한번 보시면은 두 시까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중간에 뭐가 껴있냐면 명절 껴있어요. 이번 명절은 청창사 사업계획서와 같이 하십시오. 같이 하시고요. 명절 끝나자마자 바로 제출하세요. 이게 이월 삼일이나 사일 되면 서버가 다운되고 그럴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명절 끝나고 바로 제출하시기 바랍니다. 아직도 시간은 많이 남아 있습니다. 세부 일정을 한번 보겠습니다. 신청하시고요. 서류 심사에서 서류 심사 결과 발표를 합니다. 여기서 일 점 오 배수 정도 뽑습니다. 최종 합격자 인원에. 그리고 그 다음에 이 주에서 삼 주 정도 걸리네요. 그죠? 네, 삼 주 정도 걸려서 심층 심사하고요. 그 다음에 또 발표 심사하고요. 여기는 이제 일 점 이 배수 뽑겠죠. 그리고 최종 결과가 발표가 됩니다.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면 이월 사일 접수, 그죠? 그 다음에 삼월 십칠일 최종 발표. 이해되셨나요? 예, 이렇게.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죠? 이 협약 체결 전에 사업자가 없으신 분은 뭘 내셔라? 사업자 등록증을 내셔라. 사업자 등록을 하셔라. 그리고 당당하게 청년창업사관학교에 삼월 이십오일에 입교하시면 됩니다. 저는요, 대학 가는 것보다 더 설레는 것 같아요. 얼마나 많은 혜택과 그 다음에 또 이 일 년 후에 달라져 있을 우리 대표님들의 모습을 보면 이 사실 청년창업사관학교는요, 이거는 현수막 걸어야 돼요. 제가 봤을 때. 플랜카드 거셔야 됩니다. 이게 바로 성공의 시작인 것 같아요. 자, 아이템을 갖고 있는 대표님들 아직 시간이 있습니다. 자, 모집 구분 한번 좀 보겠습니다. 모집 구분은요, 어, 일단은 우리 사업장 소재지겠죠. 예비 창업자는 주민등록 주소지입니다. 주민등록 주소지, 주소지가 있고요. 여기에 열네 개 지역별 권역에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 지역에 권역에 신청하셔야 돼요. 엉뚱한 데다 신청하시면 안 됩니다. 그 이제 세부 공고 확인하시면 그 지역 나와 있고요. 단지 이 본교라고 나와 있는 게 바로 안산이거든요. 소재 부품, 소부장이라고 얘기하는 분야의 아이티 융합 분야 또는 제조혁신 분야는 전국 어디서든 간에 다 이 안산으로 지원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해되셨나요? 예. 그러니까 특성화 분야가 아닌 일반적인 분야의 어떤 아이템들은 다 지역 권역에다가 천안이면 천안에 있어요. 학교가 입교할 수 있습니다. 지역 청년 사관학교로 가셔야 되지만 이 특성화 부분 있잖아요. 소부장의 아이티 융합, 그 다음에 제조혁신 분야는 어디로 가시면 된다? 예, 본교로 가시면 된다. 본교로 지원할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번에 신설됐는데요. 재밌어요. 경기 북부 파주 같은 경우에 군 장병 창업 지원 특화입니다. 그래서 군 제대를 하고 나서 일 년이 안 된 분들, 그리고 전역을 앞두고 있으신 분들은 바로 경기 북부로 지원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 군대 있을 때 이런 사업이 있었으면은 제가 이 칼날을 갈고서 제대만 해봐라. 제대만 하면 이 사업에 지원할 거다 이랬겠죠. 음, 그 시절엔 그런 게 없었습니다. 이거 얼마 전에 생겼네요. 올해 처음 신설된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모집 구분이 있다라는 거. 자, 이 부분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 기업에 해당하는 부분만 보세요. 왜냐하면 우리가 대부분 바로 창업을 하시는 대표님들도 있지만 그렇지 않으신 분들도 있기 때문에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개인 사업자가 있으신 분들도 있을 수 있고요. 법인이 있으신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상속이나 증여를 받으신 분들도 있고. 그래서 우리가 창업으로 인정을 받는지 안 받는지를 반드시 확인을 하셔야 된다. 이렇게요. 그러니까 불인정이 되거나 이런 부분은 힘들게 사업계획서 썼는데 창업으로 인정 못 받으면 소용이 없는 거죠. 그냥 바로 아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창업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지, 아, 포인트가 있습니다. 세부 공고에 보시면은 창업, 제가 써드릴게요. 기업 확인서라는 게 있습니다. 발급받는데 약 십 일 정도 소요가 됩니다. 그러면 지금 바로 창업기업 확인서부터 신청을 하세요. 그래서 우리 기업이 창업기업에 해당이 되는지 하나만 예를 들어볼게요. 개인기업이요. 개인기업이 기존 사업자를 폐업을 했어요. 폐업을 하고 만약에 다른 업종을 갖다가 우리 아이템으로 해서 창업했을 때는 창업으로 인정이 됩니다. 그런데 개인기업이 법인 사업자도 기존 법인 사업자가 있어요. 기존 법인 사업자가 있는데 유지하거나 폐업하면 요거는 다 창업으로 인정이 되네요. 그죠? 요렇게요. 근데 개인기업이 기존에 개인 사업자가 있는데 그걸 그대로 유지하면서 또 창업을 한다? 그건 이제 불인정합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우리 기업이 해당이 되는지 안 되는지, 그래서 창업 이력이 있는 개인 기업은 기, 기존의 개인 사업자를 폐업했을 때 그것이 이종 창업인지 혹은 동종 창업인지 혹은 기존 사업자가 유지되는 것인지 이런 식으로 반드시 확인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종인지 아닌지, 이종격투기 아니죠. 이종인지 동종인지는 표준산업분류의 세세분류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총 여섯 자리거든요. 여섯 자리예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자리입니다. 그래서 두 자리가 달라지면 그것은 이종으로 판단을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부분도 확인을 반드시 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청창사. 그러니까 사실은 제일 먼저 공고가 나온 겁니다. 어디에서 공고가 제일 먼저 나왔다고 볼 수가 있냐면요. 우리가 이제 창업 패키지 사업이라고 부르는 것들이 몇 개 있어요. 예비 창업 패키지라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청년 창업 사관학교 역시 이제 초기에 들어가는 거죠. 그리고 초기 창업 패키지라는 것들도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제일 먼저 공고가 나왔고, 물론 예비 창업자 패키지도 지원할 수 있는데 예비 창업자 패키지는 나이 제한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이 지원을 할 수가 있는데 이 만 삼십구 세 이하의 대표님들은 물론 이제 예비 창업 패키지도 지원을 해보셔야 되겠지만 내가 만 삼십구 세 이하에 해당이 된다면, 그리고 특히나 또 우리 이제 이 청창사 같은 경우에는 코칭이나 멘토링까지 같이 병행되지 않습니까? 입주까지 또 병행될 수 있고요. 근데 예비 창업자 패키지는 그런 건 없어요. 그러니까 반드시 이 사업을 신청하셔서 이번 명절, 설 명절에는 이 사업계획서를 쓰시는 시간으로, 그리고 얼마나 의미가 있겠어요. 명절에 내가 새로운 앞날을 위해서 새로운 계획을 하고, 물론 실패했더라도요. 물론 선정이 안 된다고 해도 그게 우리 대표님들의 노하우가 됩니다. 그리고 이 사업계획서를 쓰시다가 혹시나 이 세부 내용에 더 궁금하신 점이나 꼭 내가 청년창업사관학교에 꼭 한번 이천이십이 년에 합격해서 내 인생의 전환점을 만드셔야 되겠다는 대표님은 언제든지 저희 미래자산관리연구소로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최대한대로 노력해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표님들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꼭 꿈을 이루시고요. 그 꿈의 시작은 어디서부터 출발하냐? 바로 청창사 합격부터 시작합니다. 꼭 도전하시길 바랍니다. 고생하셨습니다.